보고 반대로. 더 와, 더 반대로 더 와, 반대로 더 와. 아니, 그쪽 말고. 어, 그쪽으로 더 와. 그렇지. 다시 정면. 더 가, 정면 더 가, 더 쭉 더 가고 다시 정면으로. 반대로. 쭉 더 가다가 다시 정면. 반대로. 다시 반대로. 자, 이제 다리 모으려고 해볼래? 눌러주고 다리 좀 모아주고 반대로. 반대편으로 눌러주면서 다리 모아줘봐. 손, 손. 다시 바, 반대로. 눌러주고 다리 모아주고 다시 반대로. 눌러주고 다리 모아.